간단하게 말씀을 나누고요. <clears throat> 목이 갔기 때문에 짧게 하고 마치겠습니다. 사도행전 13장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13장 1절에서 3절 세 절 말씀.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은 신약성경 208페이지입니다. 사도행전 13장 1절 3절. 네, 같이 한 목소리 읽겠습니다. 시작. 안디옥 교회의 선지자들과 교사들이 있으니 곧 바나바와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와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과 및 사울이라. 주를 섬겨 금식할 때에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하시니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아멘. 네, 이번 캠프의 주제가 여러분 절대 망대를 세우는 성령 인도 받는 캠프입니다. 절대 망대를 세우는 성령 인도 받는 캠프. 예, 단어 하나하나가 너무 중요한 단어들이죠. 사도행전 13장 1절에서 3절인데요. 이제 우리 선교제일교회에서 26군데에 절대 망대를 두고 기도하고 어떤 것은 이미 파송이 됐고 이번에 파송이 될 곳들도 있고 지금 파송 전에 준비하고 있는 곳도 있고 시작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는 곳들도 있습니다. 이렇게 중요한 현장들이 절대 망대로 세워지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오전에도 우리가 메시지를 들었지만 결국에는 현장에 우리 성도님들이 절대 망대로 그 한 명이 세워지면 거기서 전도운동도 일어나게 되는 것이고 하나님이 예비한 전도문도 하나님이 그쪽에다가 열어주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한 사람이 중요한 거죠. 복음 가진 빛을 발할 그 한 사람이 현장에 한 명 있다. 그게 절대 망대가 되는 거고 전도 시스템이 되는 겁니다. 어떤 형태로든 상관없어요. 어떤 직업이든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이 그 한 사람을 보고 깃발을 딱 세운 다음에 여기에다가 사람을 붙여주는 거예요. 이게 절대 망대다. 그래서 우리 세계 교회가 지금 연합해서 이 캠프를 함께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번에 참석한 우리 모든 세계 교회가 이제는 정말 절대 망대를 세우는 캠프를 시작하자. 이게 기도 제목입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예비 캠프를 두 차례 진행했는데요. 그때 나왔던 중요한 메시지를 다시 한번 나누고자 합니다. 이 부분에 참석 못하신 참여하는 교회들이 있기 때문에 서론, 본론, 결론을 잘해라 했어요.
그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전도운동 하는데 교회 안에 서론이 있잖아요. 사람의 말, 뭐, 그죠? 싸우는 거, 그리고 나하고 안 맞는 거, 그런 것들 있잖아요. 그 모든 것들을 수용해라. 사역자는 모든 사람을 수용할 수 있는 그릇이 돼야 된다. 이게 시작입니다, 여러분. 근데 90% 이상이, 그죠? 교회의 90%도 그렇고 교회 안에 있는 사람들의 90%도 그렇고 거의 대부분 이 서론 때문에 진짜 해야 될 걸 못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볼 때는 얼마나 안타깝겠습니까? 그래서 진짜 서론을 빨리 뛰어넘어야 돼요. 근데 그거는 내가 복음이 되면 할 수 있습니다. 내가 어떻게 저 사람을 수용할 수 있겠어요? 나하고 성격도 안 맞고 정말 너무 이상하고, 그러니까 수용하기 어렵죠. 근데 억지로 수용하는 게 아니라 복음이 되면 수용이 되어지는 거예요. 이 축복을 빨리 누리자. 이게 유 목사님이 서론이라고 하면서 강조하신 거예요. 왜냐? 본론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본론은 뭐죠? 제자를 찾는 겁니다. 교회 안에도 있고 교회 밖에도 있고. 교회 안에서 찾아지면 사역자로 훈련시키면 되고, 밖에서 찾아지면 절대 망대로 세워서 현장 시스템으로 세우는 되는 겁니다. 우리의 본론 제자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제자를 찾기 위해서 다른 거는 다 수용하는 거예요. 다른 거는 다 뛰어넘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에 우리 예비 캠프 할 때 한번 했는 얘기인데, 옛날에 유광수 목사님이 이걸 얘기하시면서 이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자기가 그 친구 조원택 목사님하고 매일 그 등산 가는데 그 입구에 보면 엄청 큰 개가 있었대요. 그 개가 너무 크니까 이게 물릴 것 같은 거예요. 주인이 관리를 잘해야 되는데 그때 당시만 해도 막 풀어놓고 이랬잖아요. 그래서 가지를 못하는 거예요. 등산해야 되는데 빨리 본론으로 들어가야 되는데. 그래가지고 뭐 했냐면 저걸 어떻게 하지? 하다가 그 왜 요즘에는 그런 거 없던데 제사 지내고 나면 명태 대가리하고 막 이렇게 길거리에 놔두잖아요. 그래서 그 명태 대가리를 한 개를 들고 가가지고 개한테 물려줬대요. 갈 때마다 개한테 물려주니까 그걸 한 세 번, 네 번 하니까 그 이후로는 유 목사님이 오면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면서 너무 좋아하더래요. 명태 대가리 주면 되니까. 여러분, 명태 대가리를 주면 됩니다.
서론이잖아요. 그 사람 좋아하는 거 주면 끝이에요. 빨리 뛰어넘고 본론으로 가는 거죠. 제자. 그죠? 그리고 결론은 뭐냐? 이제 남겨야 되는 거잖아요. 아까 목사님도 말씀하셨죠. 시스템을 남기는 거예요. 제자를 통해서 시스템을 남기는 거예요. 우리 빨리 시스템을 남겨야 이제 또 26군데 이후에 이게 지금 100군데까지 갈 것 아닙니까? 그러면 빨리빨리 이런 중요한 시스템을 세우고 또 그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죠. 그래서 이 서론, 본론, 결론을 잘해라. 이 메시지를 중요하게 강조하셨어요. 여러분, 우리의 사역 현장에서 반드시 생각해야 될 부분입니다. 과연 나는 본론으로 들어와 있나? 나는 지금 서론에서 자꾸 하고 있는 거 아닌가? 여러분, 우리 자신을 점검해 봐야 돼요. 그리고 이제 망대를 세워야 됩니다. 망대 세우기. 그냥이 아니고 절대 망대죠. 그래서 이번 캠프 이후에 우리 선교제일교회에서 이제 원래 그런 시스템이 있지만 이제 새롭게 정비해서 온전히 시작할 부분이 전도 미션홈이에요. 전도. 오늘 아까 전에 김철 목사님께서, 종모 목사님께서도 말씀을 주셨죠. 결국 이게 뭐냐면 우리 목사님과 강단이 있습니다. 그렇죠? 강단에 생수가 흘러나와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은 주일날 예배 오지만 현장에 있잖아요. 그럼 이게 전부 다 복음 전할 시스템이 될 수 있는 것들이고 이미 세워진 것도 있습니다. 그러면 목사님과 현장이 소통될 수 있도록 해야 되잖아요. 그죠? 이걸 하는 곳이 바로 미션홈입니다. 그래서 목사님께서 미션홈, 전도 미션홈이라는 것을 중심으로 모든 현장에 있는 제자들에게 메시지를 주고 방향을 주는 거예요. 그리고 현장에 대한 포럼과 보고가 있는 거죠. 이렇게 소통되는 겁니다. 그러면 그 중요한 부분들이 또 강단에서 흘러나오겠죠. 이게 선순환돼서 반복돼서 온 교회가 현장 중심으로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미션홈이 이번에 시작되는 것이다. 그래서 목사님과 오늘 목사님 인도네시아 선교 가셨거든요. 그래서 지난 금요일 날 우리 같이 모여서 이 부분에 대해서 나누고 이 부분들을 준비하기로 이렇게 기도하고 인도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이 시스템을 준비하고 응답받게 될 것이다.
결론으로 여러분 이 부분들을 생각하시면서 오늘 현장에 대한 얘기를 들으셨죠. 그리고 이제 내일 인도받게 될 현장이 사실은 내일도 이렇게 말씀 듣고 현장에서 포럼하고 우리 선교제일교회를 놓고 우리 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는 캠프를 하기로 했다가 식사하는 중에 이 부분을 인도받게 됐습니다. 그래서 아까 목사님 말씀대로 성령 인도받는 캠프죠. 성령 인도. 성령 인도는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내일은 어떻게 인도받게 되냐면 팀 구성을 해서 따로 가게 되는 게요. 1번 팀은 영천팀입니다. 아까 전에 15번이었죠. 15번에 영천의 어떤 집사님께서 그 현장을 두고 계속 기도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 준목님께서 지속적으로 사역을 해오시던 현장입니다. 근데 요 현장에 집사님을 세우는 영적으로 힘을 주고 회복하는 그 예배와 함께 한 번도 거기에 제대로 캠프를 안 해봤대요. 근데 시골 현장입니다. 그래서 그쪽에 내일 현장 캠프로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놓고 여러분 기도하시고 내일은 현장으로 바로 가는 스케줄로 인도받습니다. 여기 모이지 않고 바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내일 이게 이제 예비지교회거든요. 그래서 전도지를 조금 준비해 주시면 좋겠는데요. 선교제일교회에서는 우리 한국인을 위한, 왜냐하면 하나교회 전도지는 들고 오면 다 하나교회 써져 있기 때문에 선교제일교회 전도지를 좀 준비해 주시면 좋겠고요. 우리 하나교회에서는 외국인 전도지, 외국인이 있을 수 있으니까, 거기에는 하나교회 없습니다. 안 적혀 있어요. 그래서 외국인 전도지를 내일 우발도 신학생이 좀 챙겨서 해주시고 한국인 전도지는 준목님 중심으로 해서 준비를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되고요. 현장 캠프와 함께 순서가 이렇습니다. 여기 현장 캠프 두 번째고 가서 먼저 예배를 드립니다. 그 현장 우리 집사님, 조장 집사님과 함께 그 현장을 두고 하나님 나라에 임할 수 있도록 예배 드리는 이렇게 순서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영천 현장은 오전 11시에 하나교회에서는 오전 11시에 출발하도록 하고요. 한 40분 정도 걸린답니다. 대구에서 출발하면. 그래서 우리 선교제일교회 팀도 그 시간에 맞게 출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나중에 주소는 제가 운전하시는 분에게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인도 받고요. <clears throat> 그 다음에 내일 오늘 우리 장로님께서 왔다 가셨는데 샤론 음악학원, 예, 여기서는 이미 전도운동이 계속 되고 있는 현장이고 또 뒤에 이제 공간이 한 군데가 있어서 거기서 예배를 계속 드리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샤론 음악학원에 가서 같이 우리 팀이 가서 예배를 드리고 이 부분은 이제 12시 40분 교회에서 이 하나팀에 대한 얘기입니다. 12시 40분에 출발해서 1시쯤에 같이 예배를 드리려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샤론 음악학원이 현장 지교회로 파송받는 세 군데 중에 한 군데거든요. 그래서 이 현장을 두고 여러분 같이 기도해 주시고 예배 드려 주시는 그런 스케줄로 인도를 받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우리 조성희 장로님께서 말씀하셨는데 경북대학교, 예, 마침 시간표가 지금 우리 캠프 기간에 돼서 경북대학교 중국인 박사 과정에 있는 친구가 한 명 있다고 해요. 그래서 이분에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예, 오늘이 될지 내일이 될지 모르겠지만 요 캠프가 하나 또 준비가 돼 있고요. 그 다음에 내일 또 우리 목사님께서 얘기하셨던 개인 양육, 개인 양육하시는 대상자에게 팀 사역, 예, 요거는 복음 전하는 거죠. 복음 전하는 부분, 요거는 이제 팀 사역으로 내일 캠프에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까 전에 <clears throat> 아직 말씀 못 드렸는데 확정이 됐는지는 좀 생각을 아직까지 확정이 안 됐나요? 산업인 그분. 네. 네네네. 산업인이 한 분 계신데 산업인 장로님이 만나주시면 좋겠다 해서 박근석 장로님 혹시 내일 오후에요. 예, 오후에 만나면 되는 스케줄입니다. 네네. 이것도 팀 사역입니다. 이렇게 팀 사역으로 내일 그럼 인도를 받게 되는데 구체적인 거는 조금 이따가 다시 말씀을 드릴게요. 이렇게 내일 현장 캠프로 인도를 받게 됩니다. 그래서 영천팀은 오전에 11시 출발해서 도착해서 식사하고 예배 드리고 현장 캠프하면 아마 시간이 많이 흐를 거예요. 그래서 이 선교제일교회로 바로 올 수가 없을 것 같아요. 스케줄상.
그래서 요거는 거기서 마무리하시고 결과에 대한 것들은 저한테 보내주시고 바로 베이스 캠프 참빛교회로 바로 오시면 되겠습니다. 참빛교회에서 4시에 출발하거든, 4시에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한 10분 전까지만 도착해 주시면 되니까 이렇게 인도를 받아주시고, 그리고 우리 샤론 음악팀, 샤론 음악학원 팀은 요 이후에 우리 산업인도 만나고 개인 양육도 하고, 네, 요 부분은 장로님께서 개인적으로 인도 받으신 분이니까 2번, 4번, 5번을 요 두 번째 팀이 함께 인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 끝나고 아마 한 3시쯤 모여서 여기서 마무리하고 참빛교회로 넘어가는 그런 스케줄로 전체적으로 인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마지막으로 우리 선교제일교회 팀과 경산복음교회 우리 목사님 팀에 대한 구성은 이거 이후에 제가 여쭤보고 편성을 하도록 할게요. 일단 하나교회 팀 중에 네, 오늘 월요일만 참석하는 분들이 있고 화요일만 또 오신 분들이 있는데 팀을 말씀드리면 나중에 카톡으로도 드리겠습니다. 영천팀은 박승태, 예, 존칭을 생략할게요. 박승태, 김정옥, 우발도, 이민숙, 홍순여, 박계화, 데니얼 이렇게 됩니다. 예, 그리고 샤론 음악학원팀은 박근석, 이미자, 강윤경, 한동숙 이렇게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인도를 받고 또 우리 선교제일교회 팀과 경산 복음제일교회 팀은 제가 그 이후에 다시 편성을 드려서 내일 전체적인 캠프로 인도를 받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이 모든 캠프들이 절대 망대를 세우는 성령 인도 받는 캠프로 마무리될 수 있도록 여러분 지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마지막으로 한번 합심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혹시 여기에 제일 마지막 페이지를 띄워줄 수 있나요? 네, 우리 PPT의 제일 마지막 페이지인데요. 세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이번 캠프를 통해서 이 절대 망대를 세울 수 있는 그런 시스템으로 준비될 수 있도록, 그리고 두 번째는 전도 미션홈입니다. 예, 여기 써드렸죠? 전도 미션홈. 정말 현장과 제자와 목사님이 온전히 소통될 수 있는 그러한 시스템이 될 수 있도록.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우리 세 군데, 17군데, 6군데, 총 26군데 현장, 앞으로 가상지교회, 현장지교회가 또 6군데가 될 건데 이 각 시스템들이 현장 살릴 든든한 절대 망대로 세워줄 수 있도록 여러분 첫 번째로 기대해 주시고요. 두 번째는 담임 목사님과 전도 현장이 온전히 소통되는 전도 미션홈의 시작이 이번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진짜 우리 선교제일교회가 100군데 현장 지교회를 통해서 앞으로 황금어장, 사각지대, 재앙지대, 절대 망대 세울 수 있도록. 그래서 대구 경북과 전국과 전 세계 살리는 그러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교만을 위한 선교제일교회를 설 수 있도록 우리 세 가지 기도 제목입니다. 같이 한번 합심으로 기도하고요. 목사님 마지막으로 축도해 주세요. 예, 김진공 목사님 축도 가능하신가요? 네네. 그러면 오늘 요 세 가지 기도 제목까지 같이 한번 기도하고요. 마지막으로 이 김진공 목사님께서 마침 기도와 함께 축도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합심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은혜 감사합니다. 절대 망대를 세우는 성령 인도 받는 캠프로 하나님 우리를 인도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부족함을 아시고 우리를 성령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볼 수 있는 캠프가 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현장 지교회 세 군데와 예비 지교회 17군데와 가상 지교회 6군데, 총 26군데의 현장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그 현장에 서 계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의 하나님 모든 것들을 하나님 책임지시고 주장하셔서 한 분 한 분이 정말 현장 살릴 든든한 절대망대로 세워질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번 캠프를 시작으로 정말 우리 담임 목사님과 전도 현장이 온전히 소통될 수 있는 전도만을 위한 미션홈이 시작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더하여 주시고 정말 우리 선교제일교회가 앞으로 100군데 지교회를 세우며 또 대구 경북 현장에 빈 곳을 찾아 황금어장과 사각지대와 재앙지대에 절대 망대를 세우는 귀한 시간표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은혜를 다하시며 정말 이 50차 하나님 대구노회 캠프를 통해서 이 모든 기도 제목이 응답되어지고 성취되어지는 시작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캠프의 모든 시작과 끝을 주님 손에 맡기며 하나님의 인도받는 캠프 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대구노회 캠프 또 우리 선교제일교회로 인도받았습니다. 지금까지 많은 현장 살리는 지교회와 또 다민족 살리는 지교회를 통하여 하나님이 많은 은혜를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이번 캠프를 통하여 전도 미션홈을 통해서 강단과 현장이 연결되는 소통하는 제자 또 치유하는 일들이 일어나게 하시며 정말 100군데 지교회를 통하여 황금어장, 사각지대, 재앙지대를 살림으로 대구가 복음화되는 시작이 되는 우리 캠프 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 캠프를 진행하는 우리 총무 목사님과 또 모든 또 교회 담당 우리 목사님들 축복하여 주시고 또 우리의 발걸음을 이 캠프 현장에 있게 하신 복 있는 자리에 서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내일 있을 또 여러 현장에 우리가 기도함으로 그곳을 잡고 있는 모든 악한 영들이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결박되고 무너지게 하시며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보는 캠프 되게 하옵소서. 지금은 교회의 머리 되시며 모든 문제 해결하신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놀라우신 사랑과 성령님의 인도 역사하심이 우리 노회 캠프와 이 캠프에 참여하는 교회 또 참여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에게 항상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